지하 100m 깊은 곳, 수미터 두께의 강화 콘크리트로 둘러싸인 그곳은 이론상 지구에서 가장 안전해야 할 장소였습니다. 적의 수뇌부는 아마도 안락한 의자에 앉아 상황판을 보며 여유를 부리고 있었을 겁니다. 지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든 자신들은 절대 닿을 수 없는 곳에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그 평화는 단 4분 만에 깨집니다. 갑자기 벙커 전체가 미친 듯이 요동칩니다. 천장에 조명이 터져나가고 견고하던 벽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지진인가? 아니요, 자연지진과는 파형이 다릅니다. 공포에 질린 지휘관이 묻습니다. 핵공격인가? 방사능 수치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입니다. 방사능 경보는 울리지 않았습니다. 핵이 아닙니다. 핵폭탄이 아닌데 핵폭탄급의 충격파가 지하 100m 암반을 그대로 으깨버렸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어떤 기술이 이런 말도 안 되는 물리적 타격을 가능하게 했을까요? 하늘에서 마하 10의 속도로 내리꽂히는 8톤짜리 강철비, 폭약의 화학적 폭발력이 아니라 순수한 질량과 속도만으로 인공지진을 일으켜버리는 괴물. 주변 강대국들이 한국은 절대 가질 수 없을 것이라며 코웃음 쳤던 그 기술, 우리는 기어이 그것을 만들어냈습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제원을 보고도 믿지 못해 다시 확인했다는 대한민국의 전략무기 Hyunmoo5. 오늘 우리는 이 괴물이 어떻게 한반도의 운명을 바꾸고 있는지 그 전율 돋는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사실 이 괴물이 탄생하기까지의 과정은 그야말로 인내와 굴욕의 역사였습니다. 시계를 잠시 40년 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1979년, 우리는 스스로 우리의 손발을 묶는 문서에 서명해야 했습니다. 바로 한미 미사일 지침입니다. 탄두 중량 500kg, 사거리 180km. 이 초라한 숫자가 대한민국 국방의 한계선이었습니다. 주변국들은 비웃었습니다. 적들은 우리를 사거리 밖에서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미사일을 펑펑 쏘아대는데 우리는 기껏해야 휴전선 근처나 타격할 수 있는 장난감만 만들 수 있었으니까요. 그들은 더 깊은 곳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지하 50m, 80m, 마침내 100m. 적의 수뇌부는 산악 지형을 이용해 난공불락의 지하 요새를 구축했습니다. 우리의 절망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기존의 1톤, 2톤짜리 탄두로는 그 깊은 화강암 암반을 뚫을 수가 없었습니다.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마다 결과는 타격 불가 혹은 경미한 손상. 연구소의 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늦은 새벽, 국방과학연구소의 한 연구원이 모니터를 멍하니 바라봅니다. 화면 속 시뮬레이션 미사일은 목표 지점에 도달하기도 전에 산산조각이 나거나 암반 표면만 긁고 튕겨나갑니다. 옆에 놓인 식어버린 커피와 수북이 쌓인 보고서들, 그가 쥐어뜯은 머리카락만큼이나 속이 타들어갑니다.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물리 법칙은 아주 단순합니다. 뚫으려면 무거워야 하고 빨라야 합니다. 하지만 외교적 족쇄가 탄두의 무게를 제한하고 있었습니다. 기술자가 공학적 해답을 알고 있는데 정치적 이유로 만들지 못할 때 그 무력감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핵을 가질 수 없다면 핵만큼 무거운 돌덩이라도 던져야 한다. 이것이 우리 기술진의 결론이었습니다. 하지만 동맹국조차 우리에게 이런 파괴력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말했죠.
우리가 벙커버스터 가지고 있으니 걱정 마라. 하지만 남의 칼은 급할 때 내 손에 없습니다. 전시 작전 상황에서 날씨가 나빠서 혹은 정치적 셈법 때문에 그들의 폭격기가 뜨지 않는다면 우리는 앉아서 당해야만 합니다. 그러던 중 마침내 기회가 왔습니다. 국제 정세가 요동치고 우리의 몸집이 커지면서 미사일 지침이 단계적으로 풀리기 시작했고 마침내 완전히 폐기되었습니다. 42년 만에 족쇄가 풀린 그날 연구소에는 환호성 대신 서늘한 침묵이 흘렀다고 합니다. 이제 핑계댈 것은 사라졌습니다. 오직 결과로 증명해야 할 시간, 우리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적당히 좋은 미사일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그 누구도 감히 흉내낼 수 없는 압도적인 무언가를 만들 것인가. 우리의 선택은 명확했습니다. 더 이상 비굴하게 남의 눈치를 보지 않겠다. 지하 100m 아래 숨어있는 그들의 머리 위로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철퇴를 내리꽂겠다. Hyunmoo5는 그렇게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절박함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이 괴물의 뱃속을 해부해 볼 겁니다. 미리 경고하지만 여러분이 알고 있던 상식은 잠시 접어두셔야 합니다. Hyunmoo5는 기존 미사일 공학의 상식을 완전히 비틀어버린 말 그대로 변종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숫자는 단연 8톤입니다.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숫자인지 감이 오십니까? 보통 전 세계에서 강력하다고 자랑하는 탄도미사일들의 탄두 중량은 기껏해야 500kg에서 1톤 사이입니다. 미국의 자랑 에이태킴스도 러시아의 이스칸데르도 1톤을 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려 8톤을 실었습니다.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승용차 한 대를 떨어뜨릴 때 우리는 덤프트럭을 꽉 채워서 우주에서 던져버리는 꼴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화력의 차이가 아닙니다. 질량이 깡패라는 물리학의 진리를 무기화한 것입니다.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설마 오타 아니냐라고 물었던 그 수치, 세계 최고 중량의 재래식 탄두라는 기록은 이렇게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무겁기만 하다면 그저 큰 덩어리에 불과하겠죠. 진짜 공포는 속도에서 나옵니다. 이 8톤짜리 쇳덩어리가 성층권까지 올라갔다가 목표물을 향해 마하 10 이상의 속도로 자유낙하합니다. 마하 10, 초속 3.4km입니다. 눈 깜빡할 새에 서울에서 부산까지 갈 수 있는 속도로 8톤의 질량이 꽂히는 겁니다. 이때 발생하는 에너지는 폭약의 폭발력이 아닙니다. 순수한 운동 에너지입니다. 탄두가 지면에 닿는 순간 거대한 충격파가 암반을 타고 지하 깊숙이 전달됩니다. 이것은 폭격이라기보다는 인공 지진에 가깝습니다. 지하 100m 벙커가 아무리 콘크리트를 두껍게 발라도 소용없습니다. 주변 지반 자체가 흔들리고 뒤틀려버리기 때문입니다. 벙커가 무너지지 않더라도 그 안에 전자장비는 먹통이 되고 사람은 그 충격파만으로도 내장이 파열되어 전투 불능 상태가 됩니다. 핵무기가 아닌데 핵무기급의 전략적 타격 효과를 내는 유일한 재래식 무기, 그것이 바로 Hyunmoo5의 정체입니다. 이걸 만드는 과정이 순탄했을까요? 천만에요. 8톤을 들어올리려면 로켓 엔진의 추력, 즉 밀어올리는 힘이 상상을 초월해야 합니다. 초기 연소 시험장에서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점화 소리와 함께 불기둥이 솟았지만 엔진 케이스가 그 무지막지한 압력을 견디지 못해 미세한 균열이 가기도 했습니다. 연구원들은 까맣게 그을린 엔진 노즐을 어루만지며 밤을 새웠습니다. 고체 연료의 배합을 수백 번 바꾸고 내열 소재를 다시 설계했습니다. 사명도가 넘는 고열과 수십 톤의 압력을 동시에 견디는 소재를 찾는 건 모래사장 바늘 찾기보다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기어이 찾아냈습니다. 실패한 데이터들이 쌓여 마침내 괴물의 심장을 완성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기술적 포인트, 바로 cold launch, cold launch 기술입니다. 현무5의 발사 장면을 보신 적 있습니까? 불꽃을 내뿜으며 올라가는 게 아니라 통 튀어 오르듯 공중으로 솟구친 뒤 공중에서 엔진이 점화됩니다. 마치 샴페인 코르크가 뻥 하고 튀어나가듯 압축 기체로 미사일을 띄우는 방식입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었냐고요? 미사일이 너무 무겁고 엔진 화력이 너무 강해서 발사대에서 바로 점화했다가는 값비싼 발사 차량이 녹아버리거나 타이어가 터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이 cold launch 기술 덕분에 우리는 비싼 발사대를 재사용할 수 있고 더 은밀하고 안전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종합해보자면 현무5는 핵무기를 쓸 수 없는 나라가 만들어낸 가장 처절하고도 완벽한 해답입니다. 8톤의 무게, 마하 10의 속도, 그리고 인공 지진. 이 세 가지 조합은 지구상 그 어떤 방공망으로도 막기 힘들고 그 어떤 벙커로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기술적인 압도감도 대단하지만 진짜로 소름 돋는 건 이 무기가 가져올 경제적, 외교적 파장입니다. 단순히 벙커 하나 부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 미사일 한 발이 수조 원의 국방비를 아끼게 해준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하지만 가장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이 괴물이 배치되는 순간 누군가의 주머니에서는 돈이 줄줄 새어나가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계산기를 좀 두드려 봅시다. 저는 이 현무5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방 경제학의 패러다임을 바꾼 최고의 재테크라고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이 상황을 우리가 겪는 내 집 마련 문제에 비유해 볼까요? 지금까지 우리의 안보는 일종의 월세살이였습니다. 집주인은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진 동맹국이죠. 집주인은 우리에게 비를 피할 지붕, 즉 핵우산을 제공해줬습니다. 고맙긴 하죠. 하지만 계약 갱신 때마다 집주인이 월세를 올려달라고 하거나 방 빼 라고 엄포를 놓으면 우리는 밤잠을 설쳐야 했습니다. 주한미군 철수한다, 방위비 분담금 5배 올려라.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주식시장이 출렁이고 우리가 불안에 떨었던 이유입니다. 내 집이 없으니 집주인의 기분에 따라 내 생존이 좌지우지되는 설움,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현무5의 배치는 드디어 우리가 우리 명의로 된 튼튼한 자가주택을 갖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집주인이 월세를 올리겠다고 협박해도 예전처럼 벌벌 떨지 않아도 됩니다. 싫으면 마세요. 우리에겐 현무가 있으니까요. 라고 말할 수 있는 배짱, 즉 협상력이 생긴 겁니다. 이것이 바로 현무5가 주는 보이지 않는 경제적 가치, 안보 주권의 가격입니다. 더 재미있는 건 이 무기가 상대방에게 강요하는 비용 출혈입니다.
이걸 군사 용어로 비대칭 전력의 경제학이라 부릅니다. 우리가 Hyunmoo5 한 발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과 그걸 막기 위해 적이 써야 하는 비용을 비교해 봅시다. 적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지하 100m 벙커도 불안하니 200m, 300m 더 깊이 파야 합니다. 이미 지어놓은 수백 개의 지하시설을 다 뜯어 고쳐야 하죠. 여기에 드는 천문학적인 건설비, 그리고 마하 10으로 떨어지는 괴물을 막기 위해 구축해야 할 다층 방공망 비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우리는 창 하나를 만들었을 뿐인데 상대방은 방패를 수천 개 만들어야 하는 꼴입니다. 가성비로 따지면 우리가 압도적으로 남는 장사입니다. 주변 강대국들이 왜 Hyunmoo5 개발 소식에 그토록 민감하게 반응하고 불쾌해했을까요? 단순히 무서워서가 아닙니다. 자신들이 수십 년간 공들여 쌓아온 전략적 우위가 이 가성비 좋은 괴물 때문에 한순간에 무력화되고 돈은 돈대로 깨지게 생겼기 때문입니다. 물론 냉정하게 봐야 할 리스크도 있습니다. Hyunmoo5가 만능 열쇠는 아닙니다. 아무리 강력해도 결국은 재래식 무기입니다. 핵무기가 가진 절대 공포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지적도 일리가 있습니다. 또한 이 미사일을 정확하게 꽂아 넣으려면 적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정찰 위성 같은 눈이 필요한데 우리는 아직 이 부분에서 갈 길이 멉니다. 하드웨어는 자가 마련을 했는데 CCTV나 보안 시스템은 아직 부족한 상황이랄까요? 하지만 분명한 건 이제 우리를 대하는 주변국의 태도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고슴도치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사자나 호랑이가 고슴도치를 잡아먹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로 입안이 가시투성이가 되어 굶어 죽을 각오를 해야 합니다. Hyunmoo5는 바로 그 치명적인 가시입니다. 나를 건드리면 너도 팔 하나는 내놔야 할 거다. 이 메시지가 상대방의 계산기에 입력되는 순간 전쟁 억제력은 완성됩니다. 굳이 쏘지 않아도 존재 자체만으로 상대방의 도발 의지를 꺾어버리는 힘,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평화의 비용을 우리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으로 지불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기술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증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가리키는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요? 40년 전 우리는 종이 한 장에 묶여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숨만 쉬어야 했습니다. 주변 강대국들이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쏘아 올릴 때 우리는 사거리 180km라는 울타리 안에서 발만 동동 굴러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긴 세월 동안 우리는 굴욕을 삼키고 밤을 새워 깎고 다듬어 기어이 이 괴물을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현무, 오보라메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닙니다. 더 이상 우리의 운명을 남의 손에 맡기지 않겠다는 대한민국의 피 끓는 선언이자 그 누구도 우리를 함부로 넘볼 수 없게 만드는 강철 방패입니다. 우리가 흘린 땀방울이 모여 이제는 지하 100m 깊은 곳에 숨은 적의 심장부까지 겨누는 비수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끝은 아닙니다. 주변국들은 더 강한 창과 방패를 들고 나올 것이고 안보의 파고는 언제나 그랬듯 높고 거칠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맨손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그 어떤 외풍에도 흔들리지 않을 압도적인 힘이 쥐어져 있습니다. 평화는 비굴한 구걸이 아니라 오직 압도적인 힘으로 지켜내는 것입니다. 세계 군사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무5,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자주국방의 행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도 가슴 뛰는 대한민국 국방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